안녕하세요 여러분, 또라곤입니다. 오늘은 눈님께서 제작하신 저주받은 섬의 비밀이라는 스토리 탈출맵을 플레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맵일지 과연 모드를 좀 많이 설치를 했는데요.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단 이쪽에 기본템은 1인인데 만약에 여러 명이서 멀티로 할 때는 대비해서 이렇게 많이 준비가 돼 있네. 근데 저는 혼자 하니까 요거를 이렇게 가지고, 근데 이게 뭐지? 응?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미니 마네킹 이거 뭐지? 일단 넣어놓고. 이 총으로 하는 건가 봐요. 오! 제작 눈님께서 제작하시고요. 저주받은 섬의 비밀. 기본템을 챙겨주세요. 기본템을 챙기셨으면 표지판을 따라가주세요. 네, 지금 챙겼죠, 총? 여긴 어디지? 이 횃불이잖아? 횃불이잖아? 설마 마을이 있나? 따라가 보자. 뭐야? 오, 손에. 깜짝이야. 뭐야, 이 집 왜 이래? 오? 폐허가 돼 있네요? 여기도. 아니, 피가? 그 주인공. 뭔 소리지, 이건? 좀비, 좀비, 좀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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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떻게 쏴? 쏘는 방법을 알려줘야지. 아. 응? 아, 총알이 없구나. 이 장전은 어떻게 하지? 오! 오! 오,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다시. 오, 알겠어, 알겠어. 하는 방법. 여기다. 오. 헛. 와우! 우와! 이런 식으로 좀비를 잡아? 어라? 상자가? 아, 잠깐만. 돈이다.
점점점. 나는 만들었다. 바이러스를. 하지만 이 바이러스는 나쁜 쪽으로 나아갔다. 그 바이러스로 인해 좀비라는 생명체가 태어났고 그들은 사람들을 공격해 감염시켰다. 하지만 그들은 나도 인식 불가했다. 난 강해져야 한다. 했다. 하지만 살려줘. 꼭 백신을. 그들과 같이 싸워라. 이 마을 파이터들과 어? 파이터들? 이 마을 파이터? 저기 좀비 또 있는데? 근데 이거 총알 없으면 어떡하지? 그래, 이 마을을 구할 수 있는 건 나와 파이터뿐이야. 덤벼라 좀비들! 뭐야? 두 방 맞고 죽네? 좀비들은? 오. 빵. 근데 이거 총알이 없으면 어떡하지? 총알 부족할 것 같은데? 왠지? 중간중간 총알 충전. 아, 총알 주네. 고맙게도 총알 주네요. 이거 뭐야? 9mm? 철검도 있네요. 혹시 모르니까. 총알 얼마큼 남았지? 그런 거 안 써있네? 아직 끝나진 않은 것 같군. 빵. 빵. 근데 얼마큼 남았지? 세 발 남았네, 세 발. 그래도 한 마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군. 시시한 것들. 중간중간 보너스. 오, 총알 계속 주네. 이런 곳에 집, 잠만, 잠만, 잠만. 아, 잠만. 아, 진짜. 칼로 잡는다! 칼로 잡는다! 칼로! 아. 야, 이거 칼이 더 센데? 뭐지, 저 사람은? 파이터 1! 우클릭. 옆 상자를 먼저 열어라. 아. 맨손으로 쳐주세요. 툭, 뭐야? 오! 오! 되게 좋은 총. 총알 뺀 건가? 잠깐만, 이게 뺀 건, 30개가 있네. 아, 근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뭔가가 많아지니까 헷갈린다. 이렇게 바꾸자. 옆 상자 먼저 열었는데요.
잠깐만. 아! 아! 왜 이 사람은 근데 상자 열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해볼까요? 와! 와! 오, 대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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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었어. 바로 옆에 있는 건 뭐야? 빠방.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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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 아, 아. 이거 뭐지? 엔드. 다음 탈출맵 감염자의 도시를 기대해주세요. 눈님께서 제작하신 거고요. 벌써 끝이야, 근데? 이 파이터 한 명 끝나고 옆 상자 열었는데 아무 일도 없죠? 그러면 파이터 옆에서 <laughs> 마무리할게요. 오, 짧지만 고퀄리티였어요. 총 쏘는 것도 그렇고. 와, 대박인데? 이게 시리즈인가봐요. 아무래도 시리즈 다음 시리즈는 감염자의 도시라고 하니까요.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